자, 不错라는 단어를 보시면 不, 원래 이제 不라는 단어는 이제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죠. 아니다라는 뜻이죠. 근데 错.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문제는 错가 무슨 뜻이냐? 错는 원래 뜻이 이제 틀리다라는 뜻이에요. 틀리다, 错. 요거는 이제 혼자서 사용을 합니다. 错 하면 你错了 라고 하면 네가 틀렸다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错는 틀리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데 거기 앞에 不가 붙었어요. 틀린 게 아니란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不错라는 뜻은 괜찮다, 잘한다, 훌륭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보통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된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굳이 잘한다, 맞다, 훌륭하다라는 의미의 다른 단어가 있지만 그와 상반되는 단어를 부정하는 방법으로 더 강조해서 사용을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不错는 보통 훌륭하다, 좀 약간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 강조하기 위해서 뭔가를 잘하고 훌륭하고 맞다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냥 가볍게 해석을 해주시면 뭐 괜찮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不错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자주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자, 그 다음 进步라는 단어가 있어요. 进步. 자, 이 进步라는 단어는 요거는 요 한자 그대로 우리나라에서도 사용을 하죠. 진보라는 뜻이죠. 진보. 뭔가 한 발 더 나아가다라는 의미예요. 예, 그래서 뭐 단어 그대로 이제 진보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뭔가 발전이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 다음 水平이란 단어가 있어요. 水平. 자, 水平이란 단어는 수평이에요. 한자를 보시면 수, 물숫자죠. 그리고 平, 평평하다 그런 뜻이죠. 자, 물이 가만히 놔두면 평평하지만 뭐 흔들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물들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파도도 치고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이 水平이라는 단어를 수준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이 수준이라는 건 뭐 공부에 예를 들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변화가 없겠죠. 하지만 공부를 하고 뭐 노력을 하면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어느 정도 공부를 하다 보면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실력이 이제 멈출 때가 있어요. 어느 순간에. 그런 시기들이 이제 공부를 하든 뭐 연구를 하든 어떤 분야에든 그런 시기가 항상 다 존재를 하지만 뭔가가 멈출 때가 있어요. 뭐 그럴 때도 있고 아니면 떨어질 때도 있고. 네, 그래서 이 水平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수준이라는 뜻으로 활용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水平 같은 경우는 이제 수준, 어떤 레벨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 단어입니다. 중국에서 보면 이제 중국어도 능력 시험이 있죠. 汉语水平考试이라고 해서 HSK라는 시험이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중국에서 언어 시험, 중국어 언어 시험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국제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시험이죠. 네. 그 단어의 그 水平, HSK에서 S가 水平에 해당이 돼요. 자, 그 다음 提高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提高. 자, 이 提高라는 말은 향상되다 라는 뜻이에요. 향상되다. 高라는 말은 뭐 다들 아시죠? 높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提라는 말은 이게 뭔가 손을 드는 모양을 이제 나타내는 단어인데, 위로 올라가는, 손이 이제 위로 올라가죠. 손을 들면. 그래서 이 提라는 말은 뭔가 어떤 접점에서 위로 향하는 행동을 이제 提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提高, 뭔가가 위로 높게 올라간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향상되다. 그리고 이제 提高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수준, 실력 그런 거에 사용을 해요. 提高 그런 것들이 이제 향상되다라는 의미로 提高라는 단어를 사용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快라는 단어를 보시면 快는 형용사죠. 빠르다라는 뜻이에요. 빠르다. 빠르다.
왜 우리 이제 뭐 한국에서 보면 이제 쾌속이란 말을 쓰기도 하고 배에 쓰나요? 쾌속정이라는 단어가 기억이 나는데 그 쾌, 빠르다라는 뜻의 쾌를 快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快는 빠르다라는 뜻이에요. 속도가 빠른 거죠. 뭐 속도. 자, 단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단어들은 이제 不错 요거 자주 쓰는 단어고 활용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네, 활용도가. 그 다음 提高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진 않지만 어떤 뭐 문서라든지 아니면 뉴스 같은 데서 提高는 많이 나올 거예요. 뉴스 같은 데서 뭐 경제 성장이 뭐 얼마나 향상됐다 뭐 그런 식의 의미로 사용을 할 때 또 提高를 사용을 하기도 하니까 요것도 어느 정도 시험에도 가끔씩 출제가 나와요. 이제 예문이나 아니면 이제 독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문으로 나올 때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그 위의 단어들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들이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不错 요거는 별표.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아, 네, 그쵸. 쾌차. 쾌차라는 말 할 때도 이제 快라는 뜻이죠. 빨리 나아라 그런 뜻이니까. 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你学得不错. 자, 你学得不错 라는 말은 你 일단 주어가 你죠. 당신이란 뜻이에요. 당신이 学得 공부를 배우는 걸, 学는 이제 배우다란 뜻입니다. 배우는 걸 不错 잘했다 라는 의미가 되죠. 자, 요거를 이제 조합을 하면 잘 배웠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잘 배웠습니다. 그리고 有很大进步. 有 있다란 뜻이죠. 있다. 뭐가 있다? 很大很 매우 큰 进步 진보가 있다. 발전이 있다 그런 뜻이죠. 해석을 할 땐 발전이라고 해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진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약간 되게 좀 약간 정치적인 것 같다. 그쵸? 네. 발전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有很大进步, 매우 큰 발전이 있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발전도 많이 했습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 汉语水平提高得很快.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汉语水平 중국어 수준이란 뜻이겠죠. 중국어 수준. 그래서 중국어 수준도 提高得很快 매우 빨리 提高 향상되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중국어 수준도 매우 빨리 提高 향상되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你学得不错，有很大进步，汉语水平提高得很快。 자, 당신은 공부도 잘 했고 有很大进步 발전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어 수준도 매우 빨리 향상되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나왔던 문장들 중에 이제 이 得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得学得不错라는 표현, 그리고 提高得很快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요거는 제가 화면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정도보어라는 표현이에요. 정도보어. 자, 정도보어가 뭐냐? 어떤 동작이나 사물의 성질이 도달한 정도를 나타내는 보어예요. 그 이제 보통 동사 그리고 가운데 더 들어가고 그 뒤에 들어가는 정도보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정도보어는 보통 형용사를 사용을 합니다. 문법적인 내용은 제가 웬만하면 방송에서는 설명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네, 정도보어가 일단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그 어떤 동작이나 사물의 성질이 도달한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그리고 이거 이제 문법이에요, 문법. 이제 투게더 가시면 자세하게 제가 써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제 어떤 정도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学得不错라는 말은 이 学라는 동작, 배우다라는 동작의 정도를 나타낸다는 얘기죠. 배웠는데 어떻게 배웠다? 不错, 잘 배웠다, 훌륭하게 배웠다, 잘 괜찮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学得不错, 이 배우다라는 배움의 정도를 표현한 거죠. 네, 배움의 정도를 표현한 거고, 그 다음 提高得很快, 향상이 됐죠. 향상이 됐는데 얼마나 향상이 됐냐, 어떻게 향상이 됐냐, 很快, 매우 빨리 향상이 됐다. 그래서 이 향상됨의 정도를 표현한 거죠. 요게 이제 정도보어. 그리고 아까도 거기 이제 나왔었지만 잘 안 보이셨을 거예요. 공식은 동사, 그 다음에 더, 그 다음에 정도보어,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정도보어는 보통 형용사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정도보어고요. 정도보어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뭐 시험이나 이런 데서 나오면 생각보다 좀 까다롭게 문제를 꼬아서 내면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굳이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데 있어서는 뭐 그렇게 힘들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동사의 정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더를 넣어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자, 먼저 나눠서 읽을게요. 위에 문장이랑 아래 문장이랑. 먼저 잘 배웠습니다. 그리고 발전도 많이 했습니다. 라는 표현. 你学得不错，有很大进步。你学得不错，有很大进步。你学得不错，有很大进步。 자, 그리고 이제 중국어 수준도 매우 빨리 향상되었습니다. 라는 표현. 汉语水平提高得很快。汉语水平提高得很快。汉语水平提高得很快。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